자, 이제 인수분해 활용 요거 세 개만 하고 마무리합시다. 여기까지 하면 이제 인수분해 다 끝나는 거고요. 우리 다음 주에 월요일 날 있죠. 월요일 날 요거 인수분해까지 저번에 내가 그 연크를 인수분해 다 안 풀어줬잖아. 그래서 그거 남은 거 다음 주에 풀고 인수분해 마무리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미리 예고하자면 그 다음 주 수요일 날 있죠. 다음 주 수요일 날은 뭐 할 거냐면 3-2 할 거예요. 다음 주 수요일 날. 그래서 수요일 날은 고등 말고 3-2 갖고 오세요. 미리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숙제 시트에 보시면 숙제 시트에 이제 3-2 숙제도 넣어놨는데
숙제 시트 예쁘게 바뀌었어요. 우와.
이 다음 주까지라고 되어 있는 거 있잖아. 다음 주까지. 요 다음 주까지가 다음 주 수요일까지야. 다음 주 수요일까지. 내가 요거는 오늘 날짜 수정해서 놓을 테니까. 그 다음에 내가 문자도 보냈지만 여기 밑에 당일 수업 영상은 링크 달아놨어요. 그래서 필요한 사람들 보시고. 자, 그러면 어쨌든 우리 71쪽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인수분해 활용 숫자 계산부터 먼저 하나씩 차근차근 볼게요. 자, 일단 숫자 계산을 하는 건데 거기 이제 첫 번째 예시 한번 보세요. 예시 보시면 이런 게 나와 있어요. 이것분의 2026 세제곱 플러스 1. 근데 여러분들이 미쳤다고 2026 세제곱을 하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 내가 해볼 거야 라고 패기롭게 시작을 해도 몇백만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숫자를 문자로 바꾸는 거 해보겠습니다. 자, 저기서 문자로 치환할 만한 숫자가 있는지 하나 볼게. 하나 딱 보이는데 뭘 바꾸면 좋을까요? 2026을 우리 x로 딱 바꾸면 좋지 않을까요? 이래놓고 한번 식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 따라 써보세요. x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쓰시고 밑에는 보시면 얘는 2026보다 하나 작은 거죠. 그래서 얘는 x-1을 쓸 거고 뒤에다가 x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1은 그대로 쓰겠습니다. 그러면 분모를 조금 전개해 볼까요? 분모를 전개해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겠죠. 자, 여기서 이제 좀 갈리는 게 저걸 보고서 아무 생각 드는 사람이, 아무 생각이 안 드는 사람이 있을 거고 저걸 보고 아, 그건가 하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자, 위에 거 있죠. 얘를 갖다가 인수분해를 시켜줘야 돼. 자, 어떤 공식이냐면 떠오르지 않는 사람들은 이거 써놓으세요. A 플러스, 아이고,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이거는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요 공식을 쓸 거야. 자, 그러면 x 세제곱은 있고 이 1 위에다가 세제곱 딱 하나 붙여봐. 그러면 이 공식 딱 되는 거 보이니? 요 공식 딱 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분자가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바뀝니다. x 플러스 1, x제곱 빼기 x 플러스 1 이렇게 이제 바뀌어요. 분모는 그대로 있으시고.
저렇게 바꿔놓으면 뭐 보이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위아래 약분 쫙쫙 해서 없애버리면 되겠죠. 그럼 남은 게 이거고요. 아까 x가 얼마였죠? 2026이었으니까 1을 더하면 답은 2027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그 공식 쓰는 문제예요. 공식. 됐을까요? 만약에 이 공식이 떠오르지 않았다. 무조건 써놔야 돼, 이 공식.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두 번째 거를 보시면 루트 50, 52, 54, 56 더하기 1 더하기 16. 저는 이거 다 해볼 거예요. 뭐 해보세요. 얼마 나오나. 자신 있으면 해보시고. 근데 얘도 겹치는 숫자가 없긴 한데 뭐 안 보이니까 나 이 50을 x로 한번 놔볼게요. 그러면 뒤에 있는 숫자들이 어떻게 바뀌냐면 x, x 플러스 2, x 플러스 4, x 플러스 6 이렇게 바뀌는 거 보일까요? 그러면 얘도 여러분들이 보고서 드는 생각이 있어야 돼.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이거 있지? 이거 하나, 둘, 셋, 네 개짜리잖아. 네 개짜리 전개할 때 우리 어떻게 했지? 두 개씩 묶었죠. 두 개씩 묶었는데 얘랑 얘랑 묶고 얘랑 얘랑 묶어 보겠습니다. 자, 요거 바깥에 두 개부터 먼저 전개할게요. 밖에 두 개 전개하시면 x제곱 플러스 6x 맞니? 안에 두 개 전개하시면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8 이렇게 나오겠죠. 16은 그대로 있고. 그럼 이제 요거 어떻게 할 거야? 공통된 부분이 있으니까 치환하면 되겠죠? 치환을 해서 얘를 a로 바꾸겠습니다. 그럼 a로 바꾸시면 a 괄호 열고 루트 있어요. a 플러스 8 요거 하나, 그 다음에 플러스 16 이렇게 하나. 얘를 다시 한번 전개하시면 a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16인데 이거 다시 깔끔하게 묶을 수 있죠. 어떻게 묶을 수 있어요, 이거? A 플러스 4의 제곱으로 딱 묶을 수 있겠죠. 그러면 제곱 루트 있으니까 하나씩 날려버려. 날리면 뭐가 남아? A 플러스 4가 남죠. 날리시면. 근데 원래 a가 얼마였죠? 아까 전에? X제곱 플러스 6x였죠. 그쵸? 이렇게 이제 원상복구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 x에다가 50, 50을 넣으시면 2500 더하기 300 더하기 4니까 답은 2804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했던 거예요. 두 개, 두 개씩 묶는 거. 자, 그래서 아까 방법은, 아까 거는 우리 공식 이용했었죠? 이 공식 한 번에 이용했었고, 그 다음에 이번 거는 이제 방법 쓴 겁니다. 방법. 두 개, 두 개씩 묶는 거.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해두시고, 정리가 되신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127번을 해볼 건데요. 그 127번에 문제가 3개 있는 거 보이죠? 하나, 둘, 세 개. 이거 3개 다 해볼 거예요. 세 문제 다 해볼 거니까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다른 곳에다가 푸셔도 좋습니다. 아무튼 3개 다 해볼 건데 일단 해보세요. 해보고 나서 한번 같이 얘기해 봅시다. 1번부터 봅시다.
일단 1번만 먼저 볼게요. 자, 1번은 바로 바꾸고 싶은 숫자가 있죠. 누구? 98. 그럼 98을 x로 바꿔볼게. x세제곱, 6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8. 자, 보이는 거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네.
보여? 뭐가 보여?
마이너스 1을 하면 다 0이 돼요.
마이너스 1을 하면 0이 된다고?
조립제법 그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1을 넣으면 0이 된다고? 0 안 될걸?
<laughs> 아, 그래요?
어.
조립제법이 아니야.
마일, 뿔6, 마12, 뿔8이면 이게 안 돼.
어쩐지 0이 안 되더라.
아깝게 안 돼. 그 다음에 1도 안 되고 2 한번 해볼까? 8 플러스 2는 얼마니 이거?
24요.
24. 근데 이건 플러스 넣어서는 안 되겠다. 뭔가 빠지는 게 있어야 마이너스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2 한번 넣어볼게. 마이너스 2를 넣어보면 마이너스 8 플러스 24 마이너스 24 플러스 8 딱 되네.
4.
되네.
그럼 마이너스 2로 한번 해보자. 자,
근데 원래 이걸로 하는 거 맞아요?
아니 원래 이걸로 한 건 아니야. 그냥
아, 제가 조금 창의적이었네요.
창의적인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자, 내리고 곱하고 내리고 곱하고 아니지. 곱하고 내리고 곱하고 0. 뭐 이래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뭐 요거니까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니까 인수분해 될 거 아니야. x 플러스 2가 두 개고 얘도 x 플러스 2일 거 아니야. 그럼 결과적으로 이게 x 플러스 2의 세제곱이라는 소리네, 걔가. 아, 그러면 그러고 보니까 공식이 이 공식이네. 근데 이걸 보고서 저걸 떠올리는 거는 쉽지가 않아. 그리고 얘를 보고서 이걸 떠올렸다 해도 실수할 가능성이 높아.
설명했다.
그러니까 괜히 이상하게 실수하지 말고 그냥 차라리 이렇게 조립제법 하세요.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하시는데 이래놓고 또 나 인수분해 잘했다고 끝내면 안 되지. 지금 원래 x가 얼만데? x가 원래 얼마야?
98.
98이잖아. 그럼 얘는 결국 100을 세제곱하라는 소리고 제곱하면 만이고 세제곱하면 100만이죠. 100만. 그래서 답은 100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100만. 늘 언제 어디까지나 이 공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하는 거지 이 공식으로 다 해결될 것 같으면 다 보일 것 같으면 다른 방법들을 안 배웠죠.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번 볼까요? 2번은 좀 공식이 필요하죠, 얘는. 자, 2번은 3002가 있고요. 2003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3002가 있고 5005 곱하기 2003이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자로 바꾸고 싶은 숫자들이 딱 두 개가 보일 거야. 보이지? 누구누구? 3000이랑 2003을 바꾸겠죠. 그럼 얘를 x세제곱 빼기 y세제곱으로 바꿉니다. 그래놓고 보니까 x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5005 그냥 써볼게요. 써보고 뒤에는 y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됐나요? 됐어요? 자, 근데 저렇게 이제 해놓고 보니 이 5005가 그냥 보통 숫자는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이 5005라는 거는 3002랑 2003을 더하면 딱 저 숫자 같아. 그래서 이거를 5005 대신 뭐라 쓸 거냐면 x 플러스 y라 쓰겠습니다. 그러면 분모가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으로 바뀌고요. 분자는 이렇게 되는데 이걸 보고서 아무 생각이 안 들면 안 되겠죠. 자, 공식 하나 또 쓰겠습니다. x세제곱 빼기 y세제곱. 얘는 어떻게 풀어 쓰냐면 x 빼기 y 일단 하나 있고요. x제곱 플러스 xy 그다음에 플러스 y제곱 요 공식을 썼습니다. 그러면 요거 갖다가 그대로 위에 얹어주면 될 거 아니니, 그치? 이렇게 얹어주면 똑같은 게 있잖아. 똑같은 거를 날리시고 남는 게 이런 게 남습니다. 근데 아까 원래 x가 얼마였죠? 3002였고요. 그 다음 y는 얼마였죠? 2003이니까 둘이 이제 딱 빼주면 돼. 둘이 싹 빼주면 답은 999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세요, 이거. 3번. 자, 이 3번은 내가 급하면 해봐야 돼, 그냥. 급하면 해보는데 해볼 수 있어, 이 정도면. 근데 맨날 맨날 급할 수는 없잖아. 자, 그래서 이거를 합차 써보겠습니다. 두 개, 두 개씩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씩 해가지고 총 3등분 할게요. 그러면 앞에 거부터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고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쵸? 그 다음에 다음 거는 또 한 번 더하고 또 한 번 빼고 이렇게 하겠죠? 그 다음은 또 더하고 그 다음에 또 빼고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좀 좋은 점은 뭐냐면 요 뒤에 있는 세 개 있죠. 셋 다 뭐야 이게? 다 마이너스 2야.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2를 쭉 끌어내고 요것만 계산하면 됩니다. 더하면 얼마? 22. 요거 얼마?
30.
30. 그 다음 요거 얼마? 38. 그래서 요렇게 더하시면 이게 마이너스 90이 나올 거고요. 얘네 둘이 곱하면 아니 플러스 90이 나올 거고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180. 이렇게 하면 제일 빠르죠. 뭐 그냥 곱해도 되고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어쨌든 요거는 합차 공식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럼 올라가서 이제 8번 한번 해볼게요. 자, 8번을 보시면 복잡한 식이 있죠. 이 식 보일까요? 요 식. 자, 우리 이렇게 문자도 많고 차수도 막 이렇게 난리 나 있고 이런 식 풀 때 어떻게 쓰냐면 일단 문자의 종류와 차수를 먼저 봤습니다. 문자 몇 개 있어요, 지금 종류? A, B, C 3개입니다. 그 다음에 차수 볼까요? A 몇 차? 2차, B 몇 차? C는 2차. 그럼 싹 다 2차니까 우리 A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우선은 A 2차 있는 거 먼저 끌어낼 건데 계산의 편의상 마이너스 A 제곱으로 끌어내겠습니다. 그러면 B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A 하나 있는 거 끌어낼게요. A 하나 있는 거 A로 끌어내겠습니다. 그럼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둘 다 없는 거 물결 표시되어 있는 거는 BC로 끌어낼게요. 근데 얘도 계산의 편의상 마이너스 BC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B-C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얘를 가만히 놔두지 않을 것 같은데, 그치? 저거 어떻게 할 거야? 밑줄 친 거? B 플러스 C, B-C로 이렇게 바꿔놓겠죠. 그러면 공통된 거 보이시나요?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이 공통입니다. 요거 싹 다 앞으로 끌어낼게요. 자, 싹 다 앞으로 끌어내시고 남는 것만 써보겠습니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가로 열고 a 플러스 a, b 플러스 c, 그 다음에 마이너스 bc 이렇게 이제 써주시고요. 근데 이 시간에 마이너스가 너무 많다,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앞으로 끌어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끌어내시고 안쪽에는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a, 그 다음에 플러스 bc 이렇게만 남을 겁니다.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되죠. 혹시 요거 뒤에 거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일까요? A, A 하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는? B랑 C를 깔고 마이너스만 딱 붙여주시면 나오겠죠. 그래서 최종 답은 마이너스 B-C, A-B, A-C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되는데, 자, A-B 나와 있어. 5라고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B-C도 나와 있습니다. 얼마나 나와 있어요? 마이너스 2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는 요거 하나 모르죠. A-C. 자, 이거 어떻게 구한다 했었냐면 예전에 이것도 다 했던 거야. 저거 구할 때 얘네들이 그냥 더하라 했어요. 더해볼까요? 그럼 어떻게 되죠? B는 사라지고 A-C만 남죠. 그러면 더하면 얘는 3입니다. 3. 요거는 3. 그래서 쫘라락 곱하시면 답은 30 이렇게 이제 찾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 식을 어떻게 했냐면 인수분해 했습니다. 요거 인수분해 할 때 차수가 다 똑같으니까 문자 하나 잡아서 내림차순으로 예쁘게 정리해 줍니다. 이렇게 일단. 그 다음에 공통된 거 앞으로 끌어내시고 중괄호 안에 있는 식을 추가로 인수분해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고요. 두 개는 알고 있지만 얘는 몰랐죠. 얘는 둘이 더하면 이렇게 딱 깔끔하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답은 30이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조금 더 간단한 거 한번 해볼 거고요. 이거랑 비슷한 식 뒤에서 한번 더 해볼 거니까 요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정리만 해놓으시고 나서 128번 있죠? 이 식이 조금 더 간단합니다. 128번. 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8번은 힌트를 드리자면 항이 4개 있으니까 2개, 2개씩 묶어보세요.
얘도 올려줄게.
자, 128번 답 맞춰봅시다. 4개니까 2개씩 묶으라 했죠? 어떻게 2개씩 묶을래?
앞에 세제곱.
X제곱이랑 세제곱.
뭔가 이렇게 묶으면 예쁠 것 같지 않아? 이렇게 묶어볼까? 자, 밑에 있는 거부터 x제곱으로 묶으면 x-y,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거 y제곱으로 묶으면 y-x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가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냐면 마이너스 하나 더 끌어서 x-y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그쵸? 이렇게 이제 끌어냅니다. 그러면 공통 부분 보이죠? 앞으로 끌어낼게요. 또. 그 다음에 요게 남는데 이거 놔둘 거야? 아니죠. 요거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저거? 어떻게 할 거니?
저도
합차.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하겠죠. 그러면 x 마이너스 y가 결과적으로 몇 개 생겨요? 두 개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y는 하나가 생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xy 나와 있잖아. 그럼 차례대로 하면 되죠. 둘이 더하면 얼마? 2죠. 더하면. 2 쓰면 되고. 빼면 얼마? 빼면? X에서 y 빼면 얼마?
2루트 3.
2 루트 3인데 그거 갖다가 제곱할 거잖아요. 그러면 10이겠지. 12. 그러면 답은 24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위의 문제보다는 어렵지 않아요, 얘가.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제목이 삼각형의 모양 판단이라 되어 있는데, 자, 일단은 잘 모르겠고 우선은 거기 있는 식부터 우리 지금 인수분해 단원이니까 인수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보시면 문자가 몇 개 있는지부터 먼저 확인할게요. 문자 몇 개 있어요?
되게
문자가 3개 있습니다. A, B, C 3개가 있고요. A 몇 차? A 높은 거 3차, 그 다음 B 몇 차? 3차고요. C는?
2차.
C는 나머지 사람들 다 놀고 있니? C 몇 차? C 2차. 그러면 차수가 제일 낮은 C로 묶어보겠습니다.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습니다. 그러면 A, A 플러스 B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묶어놓고 나면 몇 개가 남냐면 이렇게 4개가 남거든? 이 4개도 아까 했던 것처럼 우리 두 개 두 개 묶어볼까? 얘네 둘이 먼저 묶어볼게요. 둘이 먼저 묶어보시면 A제곱으로 묶고 A 플러스 B 따라오고 있죠? 어이. 그 다음에 얘네 두 개 묶을게요. 뭐로 묶을까? 마이너스 B제곱이 딱 좋겠지? 그러면 또 A 플러스 B. 자, A 플러스 B가 3개나 있네. 그럼 이 A 플러스 B 앞으로 쭉 다 끌어내고 남은 거 쓰면 되겠다. 그쵸? 이렇게 이제 남은 걸 씁니다. 요게 이제 0인 거야, 계속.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너네가 이제 이런 식을 받아들었는데 곱해서 0이잖아. 잘 보세요. 곱해서 0이야. 그러면 얘가 0이거나 아니면 얘가 0이거나 둘 중에 하나야. 그죠? 근데 이제 얘가 0이라고 가정을 해볼게. A 플러스 B가 만약에 0이야. 그럼 A가 마이너스 B란 소리 아니야. 이렇게. 그지? 근데 이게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인데 하나가 뭐 2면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마이너스 2고 이럴 수가 있나요? 이럴 수가 없거든요. 그럼 얘 쪽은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아. 이거는 지우고 그러면 이쪽인 것 같은데 마이너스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0인 거야. 자, 여기서 내가 이 두 개 넘겨볼게, 이쪽으로. 그러면 이런 식이 나오거든. 이 식 보고 드는 생각이 있어야 돼. 무슨 생각이 좀 들어? 이 식 보고서? 이 식을 보면 여러분들이 2학년 때 배웠던 피타고라스가 생각이 나야 돼요. 자, 그래놓고 아, 이게 피타고라스니까 답을 뭐라고 쓰겠구나. 직각이라 쓰겠구나 하고서 이제 생각이 나겠죠. 그렇죠? 근데 자, 거기 중간에 키포인트 한번 보세요. 키포인트. 자, 키포인트 보시면 3번에 키포인트 3번에 같은 식이 있죠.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같은 식 나와 있는 거 보이세요? 근데 거기 옆에 화살표 옆에 답 써놓은 거 봐봐. 그냥 직각삼각형이라 썼니?
아니요.
아니죠. 뭐라고 썼어요?
미안해.
빗변의 길이가 A인 직각삼각형이라 썼죠. 그거 밑줄 하나 치겠습니다. 빗변의 길이가 A인 직각삼각형. 자, 이거 직각이라고 그냥 쓰면 틀려요. 뭐라고 써줘야 되냐면 얘가 빗변일 거 아니야. 그러면 확실하게 얘는 빗변이 A인 그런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확실하게 써줘야 돼요. 왜냐? 밑에 바로 129번 보세요. 그 129번 보시면 4번하고 5번 봐봐. 둘 다 직각삼각형인데 구분을 하잖아. 빗변이 어딘지, 그치? 그 다음에 요거랑 같은 논리로 1, 2, 3번도 보세요. 129번에 1, 2, 3번. 다 셋 다 이등변 삼각형인데 그거 앞에 뭐 쓰고 있어? 129번에 1, 2, 3번 보세요. 이등변 삼각형인데 앞에 뭐뭐뭐 쓰고 있어? A는 B네, A는 C네, B는 C네 이런 거 쓰고 있죠. 그렇죠? 해서 이등변 삼각형하고 직각삼각형은 반드시 앞에 이런 걸 달아줘야 돼. 자, 직각일 때는 뭐 달아줘야 되냐면 빗변이 어딘지 꼭 달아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등변일 때는 뭘 달아줘야 되냐면 어느 변이 어느 변하고 같은지를 꼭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이거 안 써주면 만약에 이게 서술형이다 하면 오답이라고 감점을 받아요. 이거는. 그래서 분명히 내가 얘기했습니다. 이거랑 이거 이등변하고 직각삼각형은 무조건 써줘야 돼요. 정삼각형은 필요가 없어요. 정삼각형은 어차피 그냥 다 정삼각형이니까 필요가 없는데 이등변하고 직각삼각형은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빗변이 길이가 A인 직각삼각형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정리하시고 129번하고 130번을 풀어보실 건데 129번은 그냥 바로 해보시면 되고 인수분해만 해서 130번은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웠던 공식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공식 이미 까먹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그 공식 찾아가지고 한번 써보시는데 130번에 넓이 구하라 되어 있잖아요. 넓이까지 구하지 마시고 얘는 어떤 삼각형인지부터 좀 찾아보세요. 자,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어떡해요?
그럼 한번 과연 그 답이 맞는지 볼까? 자, 문자 몇 개? 세 개. A, B, C. A 몇 차? B는? 오케이. 그러면 C 혼자만 지금 1차네? C만 혼자 1차니까 C로 끌어내. 그럼 A-B. 남은 거는 이렇게 쓸 거고. 그죠? 근데 요거 가만 놔두지 않겠죠? 어떻게? A 뿔 B, A 마 B 한 다음에 얘네가 또 공통이니까 끌어낼 거고 A 마 B. 그럼 남는 게 C 뿔 A 뿔 B, 그 다음에 A 마 B 이렇게 있을 텐데 잘 보세요. 얘도 곱했을 때 0이잖아. 근데 만약에 이게 0이면 말이 안 돼. 그렇잖아. 삼각형 세 변의 길이 더해서 어떻게 0이겠어, 그치? 그러면 얘가 0이란 소리니까 답은 A랑 B랑 같은 2등변 1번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130번 볼까요? 얘는요, 공식이 있었어요. 얘는 어떤 공식이냐면 이 공식이야. A 뿔 B 뿔 C, AJ, BJ, CJ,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요 공식이 있었어요, 이거. 자, 근데요, 얘도 보세요. 곱했을 때 0인데 아까 전에, 방금 전에 이거 0이면 됐어, 안 됐어? 안 됐거든. 셋이 더해서 0 될 수가 없거든. 그러면 얘가 0이란 뜻인데 여러분들 저기 한번 보세요. 그 몇 페이지냐면 22페이지 한번 보세요. 22페이지. 이미 했어, 이거는. 자, 22페이지에 그 곱셈 공식의 5번 있죠. 곱셈 공식 변형 5번. 쟤가 0이면 무슨 뜻이야 하고 나와 있어. 쟤가 0이면. 22쪽 곱셈 공식 5번이야.
<clears throat>
찾았어? 찾았어, 못 찾았어? 22쪽에 5번. 당연히 필기되어 있어야 돼, 이거. 이게 0이면 ABC가 어떤 관계로 나와 있어?
똑같은.
ABC가 똑같다 되어 있잖아. 그치? 그럼 얘는 저게 0이면 A랑 B랑 C랑 똑같다는 소리야. 그럼 일단 무슨 삼각형이야, 이거? 이거 정삼각형이야, 일단. 이렇게 연결이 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당시에 이거 어디다 써? 했지만 지금 이렇게 쓰는 거라고. 저거 알고 있어야 돼. 모르면 안 돼. 필기 안 돼 있으면 그건 더 이상한 거고. 자, 그러면 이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잘 보세요. 거기 지금 둘레가 얼마나 나와 있어요? 둘레. 둘레가 18입니다. 그럼 한 변의 길이 얼마일까요? 한 변의 길이는 당연히 6이겠죠. 정삼각형이니까. 자, 이것도 기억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정삼각형 넓이 공식.
음,
4분의 루트 3 a제곱. 모르면 또 써놓으세요. 넓이 공식.
몰라.
당연히 모르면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알았으면 다행이지. 어쨌든 모르면 써놓으세요. 자, 그러면 한 변의 길이 6이니까 여기다 6 넣고 끝내면 돼요. 그러면 4분의 루트 3 곱하기 36이니까 답은 얼마냐면 9루트 3입니다. 이 공식 모르면 당연히 못 풀겠죠. 그래서 답은 9루트 3이라고 딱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어요? 정리하시고 이거 두 가지 포인트 다 알고 있어야 돼. 얘가 0일 때 이거 ABC 같다는 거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정삼각형 넓이 공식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정도는. 됐을까요?
네.
아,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딱 25분 됐어요.
자, 숙제는 여러분들 연산 지금 78페이지까지가 숙제가 나갔을 거예요. 그지? 78페이지까지가 숙제가 나갔을 텐데 그 인수분해가 몇 쪽까지냐면요. 78, 88까지가 인수분해예요. 그죠? 88까지가. 그래서 다음 시간까지 그 여러분들 연클에 보시면 위에 빨간, 잘 들어라. 숙제 또 물어보지 말고. 위에 빨간색 있죠? 빨간색. 이 빨간색은 다 풀려 있어야 돼. 다음 시간까지. 그쵸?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64까지 내가 오답풀이도 다 해줬죠. 그쵸? 그래서 88까지 무조건 다 푸셔야 되고, 그 연클 88까지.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거 오답풀이 할 거기 때문에 님들이 안 풀어오면 내가 풀어줄 문제가 없어요. 풀어와야 돼요. 풀어오지 않으면 뭐 저기 해줄 게 없습니다. 얘는 그냥 넘어갈 거야. 나 분명히 얘기했어. 이게 88까지야. 그리고 오늘 남아야 되는 사람들 있죠. 오늘 남아야 되는 사람 남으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있잖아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만약에 내가 88쪽까지 한쪽이라도 안 돼 있다. 무조건 남겨. 무조건 남길 거야. 다 시키고 갈 거야 이거. 88까지 다 해놓으세요. 뭐 프린트에 했는데 뭐 안 옮겨놨네 이런 거 다 안 통해. 뭐 안 갖고 왔네 더 안 통해. 안 갖고 왔으면 1쪽부터 다시 풀릴 거야. 아무튼 88쪽까지 다 해놓으세요. 주말 숙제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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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은 양입니다. 가지 마시고 잠깐. 오늘 남아야 되는 사람 3분, 박 둘, 그 다음에 장 하나, 8시 반까지 남으시고 다른 사람들 가셔도 돼요.